아, 나 진짜. 빛의 두루마리가 뭐였죠? 아, 맞다 맞다. 제가 다 보는 거죠? 오케이. 지금 여기 쓰는 건 아깝고요. 아, 야, 죽는다 잘못하면. 오, 죽을 뻔했다. 오, 큰일 났다. 아, 돈 있구나. 근데 저 전차 녀석이 굉장히 아파요. 네, 무엇보다 저 친구 두 번 움직여가지고. 아니요, 그냥 저기 랜덤이라서 그래요. 저게 이제 효과가 착할 리가 있나요? 네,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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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우, 망했다. 야, <laughs> 뭐, 진짜 뭐 쓸만한 거 없니? 아, 진공 두루, 두루마리 써. 한 방에 보낸다. 그렇지. 오케이. 야, 죽으면 다 필요 없어. 먹어. 네, 빛의 두루마리가 이 효과죠. 어, 진짜 너무 아프다 지금. 네, 방패가 없다 보니까. 눈약초, 눈약초로 장사하겠다. 아, 눈약초 좀 놓고 올걸. 네, 이거 아이, 아이템 효과를 이제 알아야지. 오, 저 우리 편이다. 나는 신주가 되기 위해 수행하고 있는 몸. 하지만 아직 액을 막는 주문을 익히지 못했다네. 뭔가 좋은 방법이 없겠나. 아, 아까 그 친구도 항아리를 줘야 되는가 보군요. 네, 미식별 항아리를 준다든지. 아, 식별 두루마리. 식별 두루마리를 주면 되는구나. 잠시만요. 이 할, 할아버지는 네, 액땜하는 두루마리를 주면 되고요. 알겠다, 알겠다. 다시 만날 거예요, 아마. 제가 아마 해결 못하면. 아, 나 원거리 공격 진짜. 야. 오, 잠시만 죽는다. 아, 나 곤봉이 벗고 싶은데 진짜. <laughs> 네, 못 쓰죠 지금. 야, 항아리 이거 뭘까? 사각 항아리? 어, 식별 두루마리 있다. 식별 두루마리를 일단 한번 보죠.
어, 등짝이 항아리. 네, status가 회복된다. 네, 등짝 이게 그거군요. 네, 지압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쭉쭉 진행해야죠. <laughs> 네. 어차피 네, 지금 네, 방패가 없다 보니까 어, 나무 방패. 오케이. 나무 방패 설명. 네, 녹슬지 않는다. 네. 가죽 방패보단 조금 네, 큰 방 두루마리. 네, 이름만 들어도 알겠군요. 저 두루마리를 외우면 큰 방이 되겠죠. 네, 저걸 하려면 아까 있었던 네, 진공 두루마리가 같이 있어야 돼요. 한 방에 모든 애들 다. 어, 큰일 났다. 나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속박이 지팡이. 아, 진짜. 와, 골치 아픈데? 에라이 모르겠다. 어, 살았어요. 어, 근데 진장. 일단 피 채워. 제자리에서. 오케이. 아씨, 진짜 움직이네. 그냥 가려고 했더니. 어. 여기서 피 좀 채울게요. 어, 저 좀 따라온다. 내려가. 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십 포인트가 따로. <laughs> 네, 지금 당장 집으로 다시 가고 싶어요. 야, 죽기 전에 주먹밥이라도 먹자. 네, 등짝이 아마 지압을 받는 걸 거예요. 여기 지압 받는 게 있죠? 아마. 어, 저거, 저거 어떻게 죽여, 저거를. 아, 나 미치겠네. 네, 공격이 한 번이라도 지금 빗나가면 죽어요. 아, 제절초. 회복 아이템. 한 칸씩 움직이게 됐어요, 지금. 어, 화살, 화살. 아, 그래, 화살이라도 있어야지. 화살. 화살. 오케이.
네, 조심조심. 한 발 한 발. 어우, 젠장. 어, 야. 와, 큰일 났다. 야, 제자줘. 어! 죽을 뻔. 야. 후. 진짜 살벌한 게임이죠. <laughs> 와. 야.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에라 모르겠다. 임시 와군이 지팡이 휘둘러봐. 그렇지. 나도 원거리 공격 되지롱. 야, 서로 해봐. 어. 야, 지금 피 채워야 돼. 불깨다. 젠장에 아이템, 아이템, 어이구, 씨. 들고 튀는데. 어, 제절조 나이스. 사실, 네, 그래서 아까 네, 오뚜기님 말씀하시듯이, 말씀했듯이 사실 네, 그 맵을 다 밝히는 게 좋아요. 그러면 네, 자동적으로 레벨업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한 만큼의 네, 그 레벨이 올라가죠. 네. 우! 망했다. 얘는 어떡한다? 일단 속박시켜놓고 튀어요. <laughs> 안 될 것 같아. <laughs> 쟤랑 승부 안 돼. 튀어. <laughs> 어, 큰일 났네. 다시 속박의 지팡이 던져. 아니, 쏴. 등짝이 강하니 왜 저렇게 나와? 어, 큰일이다. 야, 쟤 물기 진짜 씨, 화살이 없네? 어, 곤봉 던져. 어, 진짜 큰일 났다, 뒤에. 야. 오, 싸워, 있다. 네, 곤란할 때 두루마리. 좋아요. 저게 뭐 다른 건 아니고, 네, 피차는 두루마리더라고요. 네. 오, 야.
네, 지금 환타원이라도 허투루 보내면 안 돼요. 네, 그렇죠. <laughs> 오, 막혀있다, 진짜. 오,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야, 이십 포인트. 야, 잠깐만. 제절초, 제절초. 와, 이번에 안 먹었으면 죽었어요. 만약에 빗나갔으면. 뭐지? 누가 여기 파는 애들 있나? 어, 가게 주인 있다. 야, 일단 주워. 일단 주워. 와, 힘들었어요. 일단 썩은 주먹밥 다 던져. 못 먹는 거. 네, 그리고 물개 항아리 제가 있었죠? 어, 하늘의 은혜 두루마리 설명. 아, 검이 강해지는구나. 조금. 네, 잠드는 두루마리 뭐죠? 야, 진짜. 야. 오씨. 일단 회복 좀 할게요. <laughs> 네, 어차피 지금 못 들어. 어. 아, 너는 들어오는구나, 유령이라서. 와, 환장할 지경이고. 네, 저 물개 지파, 네, 항아리 있었죠? 네, 일단 이 정도는 들어주고. 네, 한번 훔쳐보겠어요. 훔쳐지나? 어? 이게 저기 가지고 있는 걸 훔치는 건가? 네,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잠깐만요. 나무방패? 설명. 어차피 녹슬지 않죠. 네. 도금 두루마리 노, 내려놓고요. 어, 아, 못 내려놓네. 놓고. 음.
네, 등짝이 항아리 어차피 네, 내려놓겠습니다. 아, 큰 방을 써서 네, 할 수도 있는데요. 오케이. 비싸다. 오케이. 뭐 현금 지불하고 나왔어요 결국. 어, 칼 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저주 때문에 못 벗잖아요. 음. 네, 물개 항아리 저걸 효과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다시 써볼게요. 아이 뭐야 물개 항아리. 쟤들한테 써야 되나? 훔쳐가는 애들이 멀리 있으면 그걸 다시 훔쳐오나? 어... 네, 날려버렸어요. 어, 야. 저 저주받은 내 무기 때문에 죽겠네요. 아마 하늘의 은혜인가 그걸 한번 쓰면은 네, 벗을 수 있을 텐데. 아우 진짜. 써. 네. 장비 풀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큰 방 두루마리? 큰 방 뭐 지금 당장 쓸 거 없다. 네. 물건 훔칠 때나 뭐 큰 방 쓸 거 있지. 어, 큰일이다 이제부터 진짜. 일단 속박시킬게요. 아, 뭐 던지면 안 되지. 아, 진짜. 재우고 일단 튀어. 승부 안 될 것 같아. 아우 진짜. 어. 야.
네, 죽으면 끝이에요. 쓰겠, 쓰겠습니다. 네, 저주도 풀리죠. 장군 한번 장비해볼까? 예, 큰일 났어요. 음, 네. 곤란한 두루파리 하고, 고, 던져! 네. <laughs> 네, 지금 생각 같아서는 집으로 도망가고 싶은데, 어, 지팡이다. 돌 지팡이. 네, 일단 던져. 애들. 식별, 식별, 식별. 오, 고통 전달의 지팡이. 네, 이거는 말 그대로 적에게, 적이 때린 만큼 제가 또 데미지 주는 거죠. 당장은 네, 이걸로 승부를 좀 승부가 될 것 같아요. 어, 주먹밥 먹어. 할배요. 주먹밥이나 약초를 던져달란 말인가? 승부를 한번 결해보겠습니다. 언제까지는 피할 수는 없어요. 후훗. 이거는 몰랐을 거다. <laughs> 네, 근데 지금 데미지가 엄청나요. <laughs> 네, 한 방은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놔야 돼요, 지금. 뭐야, 지금? 지금 무슨 일이? 그렇지. 네, 한 칸 한 칸 조심조심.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 할배를 만나서 썩은 주먹밥이라도 던져줘야 되겠네요. 오케이, 식별 두루마리. 네, 천천히 지금 진행해야 돼요. 피 채워, 피 채워.
한 칸 한 칸 조심. 야, 움직이라고. 오! 오, 큰일 났다. 야, 왜 두 칸, 너 두 번씩 움직이는데. 어, 네. 한번 써보죠. 야, 두 번! 아, 근데 왜 두 번 움직이지? 한 번인데, 원래. 삼 위 화염 입독에 당했다. 네, 시간이 지날수록 그 하기 어렵죠. 네, 일 등도 제가 했네요. 네, 어차피 근데 좋은 장비는 없었어요. 네, 다시 오늘, 오늘의 세 번째 도전. <laughs> 잠시만, 여기 도전하면 뭐 처음에는 좋거든요. 야, 어? 주먹으로 뚫을 수가 있어. 장난하나? <laughs> 뭐야 이거? 뭐 숨은 길 찾는 거니 이거? 어? 어, 여기 길 있네요. 뭔데 이거 쓸데없는 짓은. 네, 상을 받았어요. 카타나. 네, 혹시나 싶어서 했는데요. 주네요. 다음부터는 다시, 예, 처음 시작하면 이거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네, 이쁜 아가씨가 있죠? 네, 당연하죠. 네, 외계인생. 네, 뭐 다른 거 없군요. <laughs> 외계인생 할아버님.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카타나를 들고 있으니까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유리한 개뿔. 야, 선방 필승. 네, 어차피 레벨을 올려야 돼요. 네, 뭐 처음에는 좀 빨리 진행해도 되겠죠. 찌그러진 항아리, 약초, 선방 필승. 아우, 눈. 네, 눈 약초가 없죠 지금. 네, 도와주고 싶은데. 야, 너. 네, 이 친구도 여기서 나오네요. 뭐 줘야지. 네. 네, 식별 두루마리를 주면 될 텐데 당장은 없었어요. 야, 망했다. 아, 나 청동 저거 그냥 집어넣어 볼걸. <laughs> 아니, 도와줄 수 있는 애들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 네, 뭐 있을 때 나와야 되는데 이게 또 랜덤이다 보니까 어, 사람이. 네, 이게 다네요 여기는. 아, 이런 낭패가 있나. 그냥 가. 못 자겠어. 네, 팔찌가 나왔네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팔찌도 껴봐. 오, 투시 반지다. 역시 질러야 돼요 사람은. 저거. 아, 아니, 이름, 이름을 적어. 투시, 투시, 투시. 저기 있다, 투시. 후후후후. 이게 웬 땅이냐? 네, 저주만 이제 풀면 돼요. 다 차례대로, 차례대로 와, 차례대로 와. 야, 야. 근데 무엇보다 아이템이 보인다는 게 좋아요. 아이템 때문에 헤맬 일이 없죠. 항아리를 많이 주네.
아우. 항아리 집어넣어보면 또 저, 대충 아는데. 에이, 식별 항아리 두루마리 이제 나왔다. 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저기 있는 애들 만나볼까요? 쭉쭉 달려. 네, 저기네요. 하긴 뭐 한번 나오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야, 경보 스위치는 뭐니? 아, 진짜. 네, 내려가 이제 식별 항아리는 한번 쓰죠. 여섯 개짜리 뭐냐? 네, 보존의 항아리. 그 말인즉슨 큰 주먹밥을 넣죠. 자, 이러면 사가지가 않아요. 찹! 충동방패 끼고 싶다고? 젠장. <laughs> 네, 바카스 두 마리. 오, 드래곤 앰플. 네, 급할 때 굉장히 좋죠, 드래곤 앰플. 오케이, 피치 두루마리. 자, 이제 출구만 찾으면 돼요. 비켜, 비켜. 어? 약초가 큰 주먹밥으로? 큰 주먹밥이 큰 주먹밥으로? 아, 다행이네요. 집어넣어. 큰 주먹밥. 네, 큰 주먹밥 두 개 있죠. 정리 좀 하고. 네, 빛의 두루마리는 다음에, 네, 쓰는 걸로. 다음 층에서. 빠르게 진행, 빠르게 진행. 초반에는 빠르게 진행. 써, 써, 써. 쓰라고 있는 거야. 야. 야, 너까지. 오, 큰일 났다. 야, 차례대로 덤벼. 뭐, 세 마리야. 네, 공짜를 하나 줬어요. 야. 오, 죽을 뻔했어요. 어, 야, 무까지 온다, 무까지. 뭐 없니? 야, 일단 장비해.
한 방에 죽을까요? 혹시 모르니까 돌리고 활자 쏘고 한 방 때리고. 어, 어, 죽을 뻔했다. 오늘 한 방에 죽긴 하군요. 네. 삼각 항아리? 아, 젠장. 슬슬 뭐 하나 넣어볼까요? 자, 일단 넣어보면 대충 감이 나오거든요. 청동방패 하나 넣어보죠. 청동방패. 어, 식별 항아리 같은데요. 네, 다음에 한번 더 넣, 다시 넣어볼게요. 위약인 나오면. 어, 큰일났다. 팔 포인트. 에이, 한 번 더 때려. 오케이. 위약장 시약 같은 거는 먹어주고. 아, 플스 원 사이트요? <laughs> 어, 마을로 왔어요. 네, 플스 원 게임은 제가 좀 가지고 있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 <laughs> 없죠, 제가. 다 지워버렸어요. 그것도 며칠 전에. 도금 두루마리, 큰 주먹밥, 피타는 오기.